안녕하세요. 현장을 걷고 진실을 전하는 부동산 백화점입니다. 이번 매물은 전남 해남군 바닷가에 있는 대형 토지를 보러 왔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토지고요. 전체 토지 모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다란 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토지죠. 도로도 제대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전체 면적이 58,140평, 면적이 어마어마하죠. 대부분 지목이 임야, 전, 도로고요. 일부가 도로와 밭으로 쓰고 있고 대부분은 임야 상태입니다. 도로는 대로변에서 약간 올라가는 길이 약 한 폭 12m 정도의 넓은 도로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대형 면적 개발하기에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전체 면적의 약 한 60% 정도가 계획관리지역의 관광휴양개발진흥지구라 리조트나 호텔 등 이런 부지로 개발하기 좋겠죠. 전체 매매 가격은 110억 원이 되겠습니다. 자, 앞쪽 백사장, 해수욕장 보이시죠? 위락시설이나 이런 관광휴양시설로는 최고의 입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주변에 뭐 민가나 마을도 없죠. 마을하고도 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해남 땅끝과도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있습니다. 자, 해수욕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멋지죠? 해남 땅끝은 그 상징성이 있다 보니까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 할 정도로 해마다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이 찾고 있습니다. 특히 연말이 되게 되면 거의 도로가 꽉 막히는 수준으로 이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있죠. 토지에서 내려다보는 바다 조망과 앞쪽 백사장이 상당히 매력적인 조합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자연환경이나 입지를 이용해서 이런 리조트 부지 매력이 있겠죠. 그리고 이런 고급 호텔 부지로도 상당히 매력이 있을 듯 합니다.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 부지 매입 금액이 상당히 금액이 크죠. 근데 여기에 이제 개발까지 하려고 하다 보면 전체적인 이 자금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자금 계획을 세워서 매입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저희 부동산 백화점은 토지 현장 경력 23년째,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구독자 수 13,000명 이상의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블로그를 13년째 매일 1일 1포스팅으로 운영한 노하우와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부동산 정보도 상당히 많이 다뤘고요. 그래서 이런 실수요 토지뿐 아니라 개발지 인근 토지, 양계장, 돈사, 축사, 대형 토지, 대형 임야, 폐기물 처리장 부지, 골프장 부지, 리조트 부지, 아파트 부지 등 다양하고 특수한 매물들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에 걸맞게 저희 상호가 부동산 백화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특수하고 다양한 매물을 매도 매수하시고자 하시면 우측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카톡이나 전화문의 주시면 신속하고 빠르게 매도 매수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발하기 좋은 여건에 바다에 접한, 바닷가와 가까운 대형 토지를 찾으려고 하면 또 찾기가 상당히 어려운 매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큰 면적을 개발, 그리고 바다 조망이 좋고 해수욕장, 앞에 해수욕장도 있죠. 해수욕장 가까운 큰 면적을 개발을 원하는 그런 법인이나 아니면 자금력이 있는 개인이 매입을 하셔서 이 다양한 방면으로 개발을 한다면 뒤에는 산, 앞에는 바다를 가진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위락시설이 될 듯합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올라가 보니까요, 이렇게 일부가 토목이 좀 돼 있는 상태입니다.
해남은 최근에 데이터 센터로 이슈화가 돼서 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도 감안을 해서 개발을 한다면 매력이 있을 듯 합니다. 자, 이상으로 전남 해남군 바닷가에 있는 대형 토지, 개발하기 좋은 대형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